안녕하세요. 저희는 군산의 늑대 체이먼 이가영입니다. 저희가 할 노래는 엑소의 늑대와 미녀입니다. 잠깐만요!
또로롱 똥똥 또로롱 둥 또로롱 똥똥 또로롱.
저기 와, 난 너네 새끼야. 널 한 입에 치즈처럼 집어넣을 테다.
향기 맡고 색깔 음미하고 와인보다 우아하게 잡아먹을 테다. 아 그런데 발톱이 빠져 이마가 그 없어져.
혹시 네가 아직도 벽에라도 볼 거니?
질끈이 난
헤이, 정신 차려! 어쩌다 인간에게 마음을 뺏겨버렸나?
그냥 네 거리뿐이라고.
헤이! 확 불러! 그다음 막 빠져들어 정신일게! 헤이! 자, 아래로 사일로 썩은 보름 사이 지기 전에 해치워라! 그래, 훌! 내가 훌! 아우! 사랑이요! 나는 땡호남민요! 그래, 훌! 내가 훌! 아우! 난 사랑이요! 나는 땡호남민요!
거부할 수 없이 강렬한 이 느낌에 빠져버려 나를 관둬.
자, 다음에 졸업하고 또 보자. 어, 아우, 늑대까지 티셔츠까지 맞춰왔는데. 가져가, 옷 가져가, 옷 가져가. 어, 어, 어. 늑, 늑.
이백십칠 번 한주희입니다.
네.
거탈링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거닌 눈 위에 떨어져 발자국만 남겨두고 떠나가나요. 크리스마스 저녁 명동거리 수많은 연인들.
수고했습니다.
백십팔 번 홍인식입니다. 곡을 바꿨습니다.
예, 바꿔도 돼요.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백십구 번 황백균입니다.
네.
고속버스 차창 너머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달라고 왜 원하며 흐느끼네. 기약 없이 서울로 가는 멋진.
수고하셨습니다.
빵빵!
빵빵!
즐거우시죠, 여러분? 그나마 사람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엄청 떨리거든요. 어, 저희는 농촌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 불철주야 시정 발전을 추진하고 있는 농촌 인력팀 팀장 황용택
이은아, 저는 그 이천십삼 년도 기아된 그 베트남 통역사 이수인입니다. 외국인들, 외국인 근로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할게요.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백이십 원이고요. 노래는 박상철 선생님의 빵빵인데 농촌 인력 버스에 좀 개사를 해서 부를 겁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따르릉, 따르릉.
네, 여보세요. 공공양 농촌 인력 중개센터입니다.
예, 여기 성산인데요.
어, 성산은 내 고향인데.
여기 근로자 세 명만 보내주셔요.
세 명이요? 바로 보내드려야죠. 제 고향인데. 자, 가자! 농촌 인력버스 출발! 빵빵! 시작!
동쪽으로 가면 시설하우스, 서쪽에 넓은 들판, 남쪽에는 신동진, 북쪽에 보리밭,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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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동쪽으로 가면 시설하우스, 서쪽에 넓은 북쪽에 보리밭, 달리고
빵빵빵빵 기적 울리면 인력버스 달려간다.
예. 그나마 사람 없을 때 떨어졌습니다. 자, 다음 분 나오세요. 몇 번 누구?
안녕하세요. 이백이십이 번 황찬희입니다.
네.
제가 노래를 바꿔서 바꾼 노래를 정말 좋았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천을 새기며
합격.
어. 달려라 달려라 하니 넌 잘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얼마 전 애기 낳고 마흔 살 넘어서 애기 낳고 육아 스트레스 풀러 황혜연입니다.
그래, 애기 낳고 텐션 한번 올려보지 뭐.
허비뉴아리야 소하하하 시간을 홀 스탑 버려 올라라라 오맹고 소리 내밀어 come on. 이 세상이 싫은 사람 손들어 줄 맞춰 비드배트 그 이제는 바로 나 이제부터 고민이 꽉 찬 머리를 다 비우고 난 하루만 돌아봐. 어, 나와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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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와 와 와 이 밤 밤새.
합격. 네.
안녕하세요. 이백이십사 번 박정우라고 합니다.
네.
갑자기 다들 잘해주시네요. <laughs> 보릿고개 하겠습니다.
그래, 좀 이제, 아야, 뛰지 마라.
아야 뛰지 마라 배 거칠라 가슴 시린 보릿고 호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가셨소. 저 큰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수고하셨습니다.